배우 이동건과 강예림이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양측은 사생활이라며 말을 아끼고 있지만 강예림의 두 달 전 발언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유튜브에 출연한 그녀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오래 만날 수 있을까요? 로 직접 바꾸는 모습이 재조명되며 사실상 인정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죠. 이동건은 과거 열애설이 보도되었을 때도 이를 부인하거나 침묵하다가 이후 실제 열애 사실이 밝혀진 경우가 많은데요. 2002년에서 2003년 김민정과 약 1년 6개월 만에 결별, 2004년에서 2007년 한지혜와 약 3년 6개월 만에 결별, 2008년 차예련과 열애설, 2009년 한예슬과 열애설, 2015년에서 2017년 티아라 지연과 약 1년 7개월 만에 결별, 2017년에서 2020년 조윤희와 약 3년 3개월 만에 이혼. 특히 조윤희와는 지연과 결별 보도 직후 혼인신고와 결혼 출산이 이어져 양다리설, 바람설 등의 거센 비판을 받았고 연예계 의자왕이라는 별명도 생겼죠. 최근 방송에서는 텀이 짧았을 뿐이라며 당시를 해명했지만 이번 열애설로 과거 스캔들이 다시 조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동건의 연애사 어떻게 보시나요?